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배자입니다. 아멘!
9월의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새로운 2학기를 힘차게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을 더 멀리, 더 넓게 보면서도 나의 관심사에 대해서는 깊이 있게 공부하는 한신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번 주에는 한신 콩쿨이 있습니다. 모든 참가자들이 최선을 다한 과정 속에서 큰 배움을 얻게 되길 소망합니다. 좋은 컨디션 속에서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여 좋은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남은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힘들 때 필요한 것을 간절히 구하고 기쁠 때 하나님께 감사로 고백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것을 이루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